원주 산림기술학원 산림기술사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 원주 단구동입니다. 단구동의 그 아파트 옆에 가로수들이 느티나무가 이렇게 쭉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아파트가 조성된 지 20년이 넘은 데인데 이렇게 느티나무 가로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자주 보지 못한 현상이 있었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카메라에 담습니다. 이 느티나무가 가로수로 많이 쓰이는 것은 우선 그늘을 많이 져주고요. 그늘을 많이 져주고 녹음이 울창하고, 그리고 그늘 폭이 넓잖아요. 가지가 넓게 우거지니까. 근데 제가 이제 현장에 댕기다가도 이렇게 숲의 갱신에서 천연 하종 갱신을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모수로부터 자연적으로 씨앗이 떨어져서 후계 임상을 조성하는 것.
천연 하종갱신이잖아요. 근데 도심지에서 이렇게 느티나무가 어미나무가 있고요. 모수가 이렇게 있고, 여기 잘 보세요. 느티나무 씨앗이 떨어져갖고 작은 느티나무들이 있습니다. 큰 느티나무가 있고 작은 느티나무가 이렇게 보이시죠? 작은 느티나무. 큰 느티나무가 이렇게 줄줄이 있고 작은 느티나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작은 느티나무. 느티나무도 천연하종갱신하는 모양입니다. 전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이 동네에 걸어다닐 때 이게 무심코 걸어다녔는데, 유튜브 한 다음부터는 이렇게 모든 이제 사물을, 피사체를 관찰을 하는 습관이 생겼는데요. 특히 나무와 숲에 대해서. 이 느티나무가 이렇게 천연하종갱신되어 있습니다. 나무 가지가 가늘죠. 여기 어미나무로부터 씨앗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느티나무 후계림이 조성된 거예요. 아파트 단지 내에. 아파트 단지 내에 느티나무 후계림이 조성됐네요. 참 희한하네. 우리가 천연하종갱신은 보통 소나무, 잣나무, 그렇죠. 그리고 또 구기림에 대면적 숲에 들어가게 되면 굴참나무, 상수리나무 이런 것들이 있는데, 활엽수인데, 여기 시내 도심에서 느티나무 가로수에서 모수에서 종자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후계림을 형성한 겁니다. 느티나무 후계림입니다. 엉콩 반점.